안녕하세요. 오늘은 뉴욕에 소재하고 있는 베이사이드 엘리펀트 파크 후문 쪽에서 오늘 걸으며 생각하며 현영갑 목사와 함께하는 영상 에세이, 오늘이 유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반입니다. 월요일. 어, 참 아름답죠? 하늘에 태양이 중천에서 이제 서쪽으로 기울고 있고요. 나무들이 울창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볼 이야기는 여기 있는 나무들의 대부분이 보면 이 참나무와 상수리 나무, 이 나무들이 도토리를 맺는 그런 나무들입니다. 어, 이 도토리를 열매로 맺는 나무들이 한 여섯 가지 종류의 나무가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나무들이 이게 도토리를 맺으면서 이 아름다운 그 도토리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, 숲이 이루어지면 그 숲에 나비와 벌들과 곤충들이 날아오고, 그 곤충들을 잡아먹으려고 오는 새들이 날아오고, 그 새들을 먹이려 하는 또 위에 포식자가 날아오고, 독수리, 새매, 올빼미, 부엉이, 또 이런 최상위 포식자들과 그런 어, 생태계 체인이 만들어지면서 이 아름다운 숲이 한 생태계를 이루게 되는 거죠. 오늘 이 오솔길을 따라서 걸으면서 제가 이 도토리 나무들이 무성하게 또 일렬로, 일렬로 쭉쭉 아주 멋있게 서 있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려고 합니다. 참 어, 그 고즈넉한 어, 오후에 숲을 속을 걸으면서 오늘은 숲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. 여기가 이제 숲의 바베큐 area네요. 어, 여기에 이제 숲이 우거져 있는데 나무들을 보니까 거의 다가 참나무들인 것 같아요. 도토리 열매를 맺는 상수리 나무, 참나무, 또 여러 가지 그 종류의 나무들이 있는데요. 이 나무 숲이 아주 울창하죠. 이 울창한 숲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? 그래서 도토리와 다람쥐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은 이제 도토리 나무들이 꽃을 떨구고 이제 도토리 열매가 이제 맺어지는, 서서히 이제 도토리 열매가 자라는 그러한 시기입니다. 그 나무들이 울창하죠. 그런데 이 도토리 나무들이 도토리가 떨어져서 어떻게 이렇게 울창한 숲을 이루는가? 그 도토리는 이 숲속에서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그 도토리를 주워다가 도토리 묵을 만들어 먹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춘공기 때, 배고플 때 사람들이 도토리로 묵을 쏘아서 식량을 대신하고 했는데, 사실 이 도토리의 주인, 도토리 열매의 주인은 따로 있죠. 다람쥐와 사슴과 멧돼지와 또 고라니와 노루, 이런 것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이 도토리 열매로 배를 채워서, 그래서 그들이 이 춥고 혹독한 겨울을 어, 나게 됩니다. 근데 사람들이 도토리나 도토리 열매를 다 주워가 버리면 이 도토리로 식량을 삼는 이 산짐승들이 겨울에 굶어 죽게 되죠. 그래서 이 도토리는 우리가 필요하신 만큼은 뭐 주우려면 주시되 되도록이면 도토리 열매를 산에 있는 짐승들에게 양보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왜 그러냐 하면 이 도토리 나무가 도토리 열매를 맺는데 이 도토리 열매를 맺으면 이 도토리 열매로 식량을 삼는 다람쥐들이 이제 겨울에 자기의 식량을 준비하기 위해서 도, 이 다람쥐들이 도토리를 열심히 주워다가 이제 겨울에 식량을 삼기 위해서 저장을 합니다. 저장을 할 때 어떻게 하냐 하면 이 다람쥐들이 도토리를 물어다가 자기가 기억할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땅속에다가 도토리를 감춥니다. 숨겨놓죠. 그리고 나중에 생각이 나면 그 도토리들을 이제 예, 꺼내다가 이제 식량을 삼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다람쥐 한 마리가 일 년에 도토리를 몇 개 정도를 물어다가 땅속에 감추느냐 하면 한 칠천에서 팔천 개 정도의 도토리를 주워다가 자기만 아는 곳에 갖다 땅에다가 땅을 파고 거기다 감춘다는 거예요. 그런데 불행히도 이 도토리, 이 다람쥐가 아이큐가 좋지 않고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자기가 감춰놓은 도토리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람쥐들이 한 칠천 개의 도토리를 땅에다 감추면 생각나는 거는 한 사천 개 정도를 꺼내다가 먹는답니다. 그러면 땅속에 있는 삼천 개는 도토리가 다람쥐의 밥이 되지 아니하고 그 땅속에 감추었던, 감춰져 있던 도토리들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오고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 그 땅속에 감춰져 있던 도토리들이 싹을, 싹이 나고, 그래서 이 그곳에서부터 도토리 나무가 또 자라게 되고, 그렇게 삼천 개 정도의 땅속에 감춰져 있던 도토리들이 싹을 피워서 이렇게 울창한 숲을 만들고, 이 울창한 숲에는 많은 산짐승들이나 와일드 애니멀들이 자기 보금자리를 삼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하나의 한 완전한 생태계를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.
자, 우리가 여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 다람쥐들이 도토리를 주워다가 땅에 열심히 감추고 그 중에서 그것의 반을 기억을 하고 찾아서 먹지만 다람쥐가 잊어버린 다른 삼천 개의 도토리는 싹이 나서 나무가 되고 나무가 숲을 이룬다는 겁니다. 하나님은 다람쥐의 그 좋지 않은 기억력을 사용하셔서 도토리들이 또 다른 생명의 나무를 싹 틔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. 다람쥐가 칠천 개의 도토리를 주워다 감추지만 사천 개 정도는 먹어치우고 삼천 개가 남은 그 삼천 개가 도토리가 이제 나무가 되지만 싹이 내서 도토리 나무가 되는데, 우리가 생각할 때 다람쥐의 그 하찮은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기억력 안 좋은 그런 다람쥐들이 하는 일을 통해서 하찮은 일인 것 같은데 그 일들을 통해서 도토리가 나무가 되고 나무가 숲을 이뤄서 울창한 또 다른 하나의 생태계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찮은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. 우리가 맡겨진 일을 하찮은 일인 것 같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이 세상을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. 도토리 나무와 도토리, 도토리를 식량으로 삼는 이 다람쥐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일들이 하찮은 일인 것 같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한 다른 또 다른 세상의 일들을 만들어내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가 사는 이 일들은 어느 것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일이 없다라는 사실인 거죠. 생각하며 걸으며 걸으며 생각하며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오후 되세요.